저 새끼 피 별로 없는데. 깡지야, 내 거 시체에 드링크랑 그거 있어, 상.
제가 먹으러 왔어요.
응.
세경 모드는 어떻게 해?
그거 뭐지? 환경 설정에 개인 플레이 가면은 색각 이상 모드에 청색맹으로 바꾸시면 돼요.
그래픽 가서 바꾸는 거 있어요. 어디 있어요?
헐.
빨핑, 빨핑.
아, 게임 플레이.
음.
녹색맹, 적색맹, 청색.
빨핑에서 쳐다보고 있어, 우리.
뭐 던지려고 하는, 어?
기절.
뭐야? 민구사, 씨.
빨핑 있어요, 빨핑.
뭐야, 얘 한 명
두 명 기절했는데?
또 있나 본데?
아,
빨핑, 빨핑.
음, 또 있겠지.
아니, 수류탄 까다 죽은 거예요, 쟤는 지금 저한테.
이 층, 이 층, 이 층! 맨 왼쪽! 맨 왼쪽!
오케이, 기절.
나이스.
오.
클립 따야겠다, 이거.
아름다운
그러네. 깡지 샤이가, 동기 샤이가. 이 층, 이 층, 이 층. 있다, 있다. 왼쪽 있다.
개피, 개피, 개피.
나이스.
하나 더, 하나 더. 나이스.
나이스.
아따, 잘한다.
아따, 잘한다. 딱, 딱원이었어, 딱원.
뭐야. 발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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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소리.
네, 알아요.